이것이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N4L에서는 전체 이 한 시스템에서 규격에 맞는 임피던스를 관리하고 그다음 모니터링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큰 장점이고, 자, 그러면 N4L 그 full harmonic flicker 테스트 시스템으로 예를 들어서 클래스 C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특별히 C의 limit를 잠깐 설명해드리고 지나가겠습니다. 클래스 C는 뭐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조명에 관련된 등급입니다. 그러니까 불을 밝히는데 백열등을 제외하고 모든 불 밝히는 건 클래스 C로 편입이 되고, 클래스 C에서 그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러니까는 뭐 dimming 기능이 포함된 것은 이제 클래스 C에서도 dimmer 규격이 limit를 적용하는 거고, 25W 미만에서는 특별히 또 방전 램프는 이제 그 waveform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 Waveform 테스트에서 굉장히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실제로 waveform 테스트 어떻게 하냐? 전압을 기준으로 합니다. 전압 zero crossing 하는 지점을 두고, 그 다음에 전류 상승하는 지점, 그러니까 전체 전류의 5% 출발하는 이 지점이 60도 안에 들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전류 피크치, 그 피크 지점이 위상으로 봤을 때 전압 위상하고 비교했을 때 65도 안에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전류가 내려가서 그 전류의 5% 되는 그 출발하고 끝나는 지점이 이제 90도 안에 들어야 되는 거죠. 이 부분이 이제 클래스 C에서 25W 미만의 방전 램프의 waveform 테스트를 할 때는 기준이고, 나머지는 이제 클래스 C limit에 이제 적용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한번 harmonic 테스트를 클래스 C 기준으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N4L IC 소프트웨어의 가장 큰 장점은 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뭐 전원 공급기 harmonic flicker meter를 제어하는 장점도 있지만, 여러 사람들, 그러니까 여러 사람들의 시험자와 여러 가지 제품들을 테스트할 때 계속 입력되는 값을 반복해서 입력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테스트 환경과 입력 정보를 다 세팅을 해놓고 불러오기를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EMC 테스트를 해보면 제품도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테스트하는 시간도 굉장히 촉박합니다. 근데 이거를 일일이 다 입력하고 그 다음에 테스트 환경을 다 바꾸는 거는 굉장히 loss라고 볼 수 있죠. 입력 환경하고 입력 정보를 한번 불러와 보겠습니다.
환경을 불러오면 테스트 값이 미리 다 정리돼 있고 클래스 ABCD도 다 정리가 돼 있습니다. 클래스 C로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N4L 소프트웨어의 또 다른 장점은 타 메이커하고 달리 입력 전류의 range를 세팅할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 디폴트 값으로 100A로 설정이 되어 있지만 100A는 이제 일반적인 모든 제품 DUT를 다 포함했을 때 측정하는 기준이고, special하게 이제 모니터나 뭐 컴퓨터 이렇게 전류가 거의 없는 것들은 range를 낮춰줘서 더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테스트 시간을 1분으로 임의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전원 공급기 연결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harmonic flicker meter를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거리에서 측정을 한다고 해도 IC 소프트를 통해서 전원 들어가고 그 다음에 harmonic 측정을 하는 것들을 소프트웨어 통해서 다 할 수 있습니다. Harmonic 규정상 10초 정도는 이제 안정화 주고 테스트하게 되어 있고, 실제로 클래스 C로 봤을 때는 지금 화면상으로 봤을 때 peak fail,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average 값 중에 RMS 값 중에 제일 높은 게 150%를 넘었는 걸로 확인이 되고요. 이것도 fail입니다. 그리고 평균치가 100%를 넘은 것도 확인이 됩니다. 이렇게 보면 뭐 2차하고 3차가 지금 fail이 나는 거 볼 수 있고, 데이터로도 볼 수 있고, 지금 테이블로도 계속 데이터가 40자까지 업로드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케일을 바꿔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실제적으로 규격에 있는 limit 150%, 100%는 이 정도고, 실제 전류가 RMS 값하고 피크치가 나오는 걸 볼 수 있고, 자, N4L 소프트웨어는 이제 한국 뭐 일반적인 국제규격의 A4 용지, 그 다음에 이제 한국 시장에 맞는 A4 규격에 맞게 이제 엑셀 파일로 export 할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아까 시험 세팅했던 그 조건들이 다 들어가 있고 결과는 이제 average하고 peak fail, RMS 평균치와 RMS 값 중에 제일 높은 게 100%도 넘었고 150%도 넘었다는 걸 이제 인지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까만색들은 최저 전류 5mA 이하기 때문에 지금 적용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2차, 3차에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average 값이 1분 지금 이제 측정 기간간 평균 값이고, 평균 값의 그 limit를 100%를 넘었고, 그 다음에 RMS 값의 최고 높은 것이 limit의 150%를 넘었다. 실제로 한 300%까지 되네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전원 공급기의 고조파 함유량 요거는 다 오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이제 클래스 C에 대한 일반적인 사항들을 봤고요. 나머지는 클래스 A, 클래스 B, 클래스 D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그 등급별로, 그 다음에 DUT별로 이제 테스트하는 그 과정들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